안녕하세요. 이햇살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저의 작은 베란다 정원에도 이렇게 예쁜 햇살이 들어오니까 초록이들이 더 싱그러워 보이고 예뻐 보이는데요. 작은 예쁜 꽃들도 피워주고 있어요. 함께 해주세요. 버려져서 많이 아팠던 몬스테라도 이렇게 건강하게 아주 잘 자라고 있고요. 그리고 커피나무가 이제부터 굉장히 예뻐지는 시기예요. 새순이 끝없이 나오는 시기인데요. 그 새순이 반짝반짝거리면서 온 나무를 덮으면 굉장히 더 예뻐 보여요. 그리고 유칼립투스 폴리안도 새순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하트 모양으로 사랑 고백을 하면서 새순이 나오네요. 이렇게 귀여운 새순들이 나오고 있고요. 7개월 동안 성장을 멈추고 얼음을 하고 있던 올리브나무가 드디어 이렇게 새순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아우, 얼마나 기특한지 몰라요. 외목대 홍콩 야자나무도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고요. 겨울 동안 베란다에서 앙상한 가지만 있던 수국도 이렇게 새순이 마구마구 나오고 있어요. 바람이 잘 들고 햇빛 잘 드는 곳에 클리핑 로즈마리도 자리를 해주었어요. 아직도 꽃을 피우고 있어요. 뿌리파리 때문에 최근에 분갈이를 해줬는데 아주 몸살 중이랍니다. 수채화 고무나무고요. 아주 풍성하게 몸집을 키우고 있는 목마가렛이 이렇게 꽃봉오리도 열심히 키우고 있답니다. 요즘 저희 집 동백나무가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웠어요. 아직 다 피우지는 않았는데 블랙로즈라는 동백나무예요. 장미꽃처럼 생긴 꽃을 피운답니다. 이렇게 아주 귀하게 세 송이만 달고 있어요. 풍성하게 제가 너무 예뻐하는 핑크 싱고니움이고요. 필로덴드론 버키는 저희 집에 와서 이렇게 새순이 나오고 있는데 몸살도 같이 하고 있어요. 이렇게 잎이 노랗게 변하면서 시들고 있는데요. 좀 잘라줘야 할 것 같아요. 예뻐서 두 개 키우고 있는 핑크 싱고니움이고요. 그리고 형광 싱고니움도 함께 키우려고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아글라오네마 지리용, 붉은빛이 너무 예쁜 아이죠. 이 아이도 베란다에서 열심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주 작은 로즈마리 쌍둥이도 이렇게 새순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캔들 플랜트라는 허브인데요. 이 아이는 잎이 너무 예쁘죠. 잎이 아주 도톰하고 솜털을 가지고 있고요. 향기가 아주 진한 건강한 풀 향기가 나는 아이예요. 풍성하게 키우고 싶어요. 이 아이는 2,000원 주고 데려온 튤립이에요. 잎에 이렇게 호피무늬가 있어서 이 잎이 예뻐가지고 데리고 왔었는데 꽃이 예쁘게 피었다가 지금 지고 있어요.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웠었어요.
아직 생장점을 자르지 않은 외목대로 자라고 있는 떡갈고무나무랑 홍콩 야자나무고요. 외목대 스위타트 고무나무도 보이고요. 그리고 아단손이들 아주 무성하게 정글 느낌으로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넓은 잎이 너무 예쁜 몬스테라도 보이고요. 그리고 키울수록 아주 멋있다는 생각이 드는 아라리아예요. 아주 순둥이랍니다. 최근에 데려온 엔젤 스킨답서스인데요. 잎이 세련된 느낌이고 아주 도톰하고 묵직한 느낌, 그리고 쿠션감도 약간 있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아주 세련된 느낌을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 예뻐서 매일매일 쳐다봐요. 하얀 서리를 맞은 것 같은 백묘국이에요. 눈 속에 있을 법한 그런 나무처럼 생겼죠? <laughs> 하얀 새순이 너무 예쁘고요. 키도 부쩍 자랐답니다. 한겨울 동안 이 추운 베란다에서 추위를 다 이겨내는 아주 순둥이 나비란이에요. 잎의 라인이 너무 예쁘죠? 아주 독특한 색깔과 잎 모양을 가진 타이거 베고니아, 꽃도 예쁘게 피었어요. 외목대 꿈나무 염자도 보이고요. 3,000원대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엔젤 윙 목베고니아인데요. 잎 모양도 너무 멋있고 새잎도 끝없이 나오고 정말 키우기가 쉬운 아이예요. 꼭 피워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빨간색 꽃도 피운답니다. 작년부터 너무나 데리고 오고 싶었던 레위시아라는 아이예요. 최근에 화원에 갔더니 너무 예쁘게 피어 있어서 두 포트를 데리고 왔는데요. 꽃봉오리도 지금 한참 올라오고 있고요. 봄부터 여름까지 예쁜 꽃을 피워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 잎을 따주면서 아래쪽에 목대가 생기면서 자란다고 하네요. 보들보들한 잎의 질감과 몽환적인 분위기가 멋진 아이인데요. 생긴 것만큼이나 아주 키우기가 쉬운 식물이에요. 리갈 제라늄 버뮤다 핑크예요. 아, 꽃 색 좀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게 그라데이션 된 꽃 색깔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파리 모양도 너무 귀여워요. 이 아이 삽목이도 제가 키우고 있는데 보라색 꽃을 피우는 아이거든요. 이 아이인데 이렇게 외목대로 삽목해서 작년부터 키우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 떡갈 고무나무가 폭풍 성장을 하고 있어요. 한 달 사이에 잎을 2장이나 올려주고 있고요. 이렇게 가운데 생장점 부분이 길어지고 있어요. 너무 신기하죠? 그리고 삽목이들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호야도 이렇게 예쁘게 맨 꼭대기에서 잘 자라고 있고요. 엔조이 스킨답서스랑 아이비들도 보여요. 엔조이 스킨답서스는 무늬가 너무 예쁘고요. 아이비는 볼 때마다 너무 귀엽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꽃이 아직 피지 않은 바이올렛, 아프리칸 바이올렛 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석란 해마리아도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꽃기린이랑 베고니아도 보이고요. 아우, 너무 예쁜 우리 꼬맹이 삼총사 제라늄이에요. 사계절 꽃을 보여주는 흔둥이 제라늄들인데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해요. 하얀색 땡땡이 무늬가 눈 내리는 것 같은 소요카제 베고니아도 키우기가 아주 무난한 아이예요. 햇빛만 좋으면 사계절 내내 이렇게 귀여운 꽃을 피워주는 꽃기린이에요. 너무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그리고 키우기가 아주 아주 쉬운 하트호야. 잎 모양이 하트 모양이라서 볼 때마다 너무 예쁜 아이예요. 그리고 뒤쪽에 하트펀고사리, 이 아이도 성장 속도는 빠른 편은 아닌데 최근에 새순들이 마구 올라오고 있어요. 하트펀고사리 너무 귀엽죠? 벨벳 싱고니움도 이렇게 싱고니움 종류를 좋아해서 키우고 있고요. 요즘 초록이들이 보여주는 새순들도 너무너무 예쁘고 꽃들도 한참 예쁘게 피우고 있어요. 그래서 베란다 정원에서 보내는 시간이 정말 밤이나 낮이나 즐거운데요. 다음 시간에도 예쁜 소식으로 또 찾아뵐게요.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